자, 얘들아, 요거 부등식을 풀려면 이거만 4x만 넘기고 k만 이쪽으로 남겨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k보다 크거나 같다. 단 x가 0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. 그럼 우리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나 없나?
있어요.
그럼 미분을 일단 해야 되겠죠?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0이 되는 x를 찾아보니까 x는 1 아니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그 값이 지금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, 여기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?
1
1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0은 어디 있을까?
가운데.
0은 여기 있겠죠. 그럼 0부터 시작해서 0보다 큰 쪽이니까 요렇게 생긴 그래프만 내가 관심이 있는 거고, 여기 있는 노란색이 다 뭐보다는 커야 되니까
K.
k. 그럼 y는 k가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겠죠. 그럼 1일 때 함수값을 여기다 넣고 계산을 해보니까 1일 때 함수값이 얼마가 나오니까 4가 나오니까 k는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k의 최대값은 얼마일 수밖에 없다? 4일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.